케이비에스 삼십육 기 공채 출신 성우 선은혜가 지난 십일 일 향년 사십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비보는 동료 성우 정성훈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삼가 선은혜 후배의 명복을 빈다는 글을 남기면서 알려졌습니다. 구체적인 사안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고인의 에스엔에스에 남아있는 생전의 밝은 미소와 가족 사진들, 많은 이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습니다. 팔십오 년생인 선은혜 배우는 이천십일 년 케이비에스 삼십육 기 공채성우로 입사하며 본격적인 목소리 연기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부터 프리랜서로 전향해 다양한 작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가진 연기를 선보여줬죠. 애니메이션 프리티리듬 오로라 드림의 타카미네 미온, 검정고무신 사기 전성철, 외화 시리즈 닥터후 에이미 폰드, 닥터 포스터에선 케이티 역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케이비에스 라디오극장과 다큐멘터리 내레이션에서는 차분하고 신뢰감 있는 목소리로 사랑받았습니다. 성우, 동료 선후배들의 추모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의진은 아름다운 후배 은혜 편히 쉬기를, 이런 글과 함께 국화를 올렸고, 남도형은 함께했던 시간 잊지 않겠다, 이런 애도글을 올렸습니다. 후배 김가령 역시 선은혜 선배님 명복을 빈다는 애도글로 마지막 인사를 전했습니다. 짧은 인생이었지만 누군가의 하루를 위로하고 수많은 장면의 감정을 불어넣었던 목소리, 선은혜 성우는 그렇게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